이 가르치는 게 뭐 물론 이렇게 어렵기도 한데 뭔가 하나 주제를 가지고 막 고민하고 이런 게 막 마냥 막 이렇게 힘들지만 않더라고요. 이게 재미도 있고, 예, 빨리 이걸 애들한테 어떻게 이렇게 접목시켜 뭐 그런 생각하는 것도 좀 즐겁기도 하고, 예.
아, 진짜요? 아, 그래요?
어린이 테솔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와 수료 후 목표가 무엇인가요?
저는 물론 어린이 대상으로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하려고 왔고, 일단 계기는 제가 이제 아이들을 키우면서 이렇게 조금씩 커가면서 이렇게 학습을 해야 될 나이가 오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될지 고민이 참 많더라고요. 그래서 뭐 당장 제가 지금 우리 애들 앉혀놓고 뭐 수업 커리큘럼 짜고 막 당장 막 이렇게 수업을 할 건 아니더라도 제가 뭐 사교육을 알아본다고 할 경우라든지 뭐 단순히 영어 책을 고를 때 이게 어떤 기준을 가지고 골라야 될지 그런 관점이 좀 많이 바뀐 것 같거든요. 기존에는 그냥 단순히 몇 명이서 수업을 하는지, 선생님 수업을 뭐 어떤 수업을 하는지, 뭐 시설은 어떤지, 뭐 이런 것만 봤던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수업을 듣고 보니까 뭐 선생님이 수업 외적인 부분에도 아이들에 대한 뭐 이해도라든지 수업 커리큘럼 뭐 이런 걸 좀 중점적으로 좀 깊게, 경험도 없고 완전 초보기 때문에 일단 유아 대상으로 하는 파견 영어 강사를 지금 생각하고 있거든요. 하다가 어느 정도 제가 조금 경험이 쌓이고 저만의 노하우가 생기고 하면은 영어 공부방이라든지 교습소 이런 걸 최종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
수많은 TESOL 교육기관 중 테솔 컬리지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저희가 보통 이렇게 지나가다 보면은 유아부터 성인까지 환영합니다. 모두 환영합니다. 이런 광고 문구를 많이 볼 수 있잖아요. 그럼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좀 전문성이 떨어진다고 보이더라고요. 이게 유아 다르고 초등 다르고 성인 다르고 이런데, 아니 저긴 뭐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<laughs> 선생님이 계시길래 모든 걸 다 커버할 수 있나. 저는 그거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이었거든요. 근데 여긴 딱 봤을 때 일단 유아 전문성이 제일 먼저 보였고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테솔 컬리지만의 장점이라고 여길 만한 것이 무엇인가요?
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단 유아 전문이라고 하는 전문성이 돋보이는 게 제일 좋았고, 그 다음에 수업을 들어보니까 저희 수업해 주시는 강사분들이 일단 현직에서 경험도 오랫동안 쌓아오시고 전문적인 지식도 많고, 그리고 현장에서 겪었던 이런 다양한 상황들을 현실감 있게 전달해 주시니까 훨씬 더 이렇게 와닿는 부분이 많더라고요.
어린이 테솔 과정 중 가장 도움이 많이 된 부분은 어느 것이었나요?
이유는?
일단 유아를 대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영어 실력이나 능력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이 기본적으로 아이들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런 기본적으로 아이들 수준이나 성향 이런 거에 따라서 어떻게 가르치면 되는지, 어떻게 접근하면 되는지 그런 걸 배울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수업을 들으며 어떤 점이 달라지셨나요?
수업 듣고 집에 가서 전 애들한테 바로바로 이렇게 해줘 봤는데 확실히 제가 전에 이렇게 나름대로 영어를 좀 이렇게 가르쳐 줬던 거 하고는 확실히 애들 반응이 다르더라고요, 이게. 예, 이게 뭔가 주제를 하나 정해놓고 여러 가지 활동도 곁들이고, 또 예전에는 좀 제 중심으로 누가 좋다고 하면은 또 우 가서 또 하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좀 아이 중심으로 얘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 그런 거 먼저 파악을 하고 뭔가 하나를 주제를 정해놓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하니까 아이들이 훨씬 좋아하고 발화도 훨씬 잘 되고 그런 것 같습니다.
어린이 테솔 과정이 모두 마무리되어 갑니다. 소감이 어떠신가요?
여기 세 분 강사님이 계시는데 다들 물론 영어 실력도 훌륭하시고 출중하시지만 이 세 분 각각의 색깔이 다 있으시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 장점을 제가 좀 이렇게 잘 캐치해서 어떻게 하면 좀 내 것으로 잘 이렇게 소화해서 또 제가 가르치는 아이들한테 또 접목시킬 수 있을 그런 걸 고민하면서 제가 스스로 많이 성장을 했던 것 같습니다.
테솔을 준비하거나 수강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.
저도 지금까지 고민했던 시간이 너무 아까울 만큼 빨리 들었으면 좋았겠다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여기 이 부산에 이런 고퀄리티 강의가 있다는 것 자체가 저희한테는 행운이기 때문에 <laughs> 빨리빨리 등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